Hi 미피, 저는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 카메이트 상사에서 인사드리고 있는데요. 중고 럭셔리 세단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주목할 만한 차량입니다. 묵직한 카리스마를 자랑하는 럭셔리 세단 제네시스 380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제네시스 380 2012년 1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1,099만 원에 올라와 있어요. 이 차량 용도 변경 없고 단순 교환, 수리 이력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HID 헤드램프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18인치 휠 사용하고 있으며 타이어 tread는 30% 정도 남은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내부도 바로 보실게요. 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심플한 블랙 원톤 인테리어 들어가 있죠. 굉장히 깔끔하고 그냥 쾌적한 실내 인테리어가 확인되고 있는데요. 바닥, 시트 상태 전반적으로 크게 사용감 없이 깔끔한 편입니다. 전동으로 시트 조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2열도 바로 이어서 볼게요. 2열에도 역시나 이렇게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옵션 적용되어 있고요. 2열이 굉장히 푹신하고 제네시스 하면은 보통 이제 그래도 좀 약간 임원진 차 같은 이런 느낌으로 굉장히 여유 있는 legroom과 헤드룸이 보장되고 있습니다. 가운데 armrest 내려서 이렇게 컵 holder 두 개 이용하실 수 있고 양쪽에 이렇게 열선 버튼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운데 에어 벤트 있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B pillar 보시면은 옆에도 이렇게 에어컨 하나 더 이렇게 공조 이용하실 수 있고 이 안쪽에 스키스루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도 바로 가보실까요? 아이고. 네, 여러분 이게 안쪽으로 굉장히 깊숙하게 공간이 잘 들어가요. 수납 공간이 꽤 나와서 약간 디럭스 유모차 정도는 수월하게 들어가서 패밀리 세단으로도 손색이 없고 골프백 같은 것도 충분히 싣고 다니시기에도 너무 좋은 공간이에요. 게다가 저기 안쪽에 스키스루까지 설명드렸으니 좀 더 기다란 레저용 짐까지 더 많이 적재하실 수 있는 공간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트렁크 보고 운전석 가볼게요. 운전석 보시면은 이렇게 윈도우 버튼 위에 메모리 시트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 친구 SCC smart cruise control 기능까지 있어요. 그래서 차선 이탈 경고 센서, 전후방 감지 센서 이렇게 확인되고 옆쪽에 오토 홀드랑 파킹 센서 역시나 전동으로 요추랑 시트 조절 가능하시네요. 제가 시동 걸어볼게요.
나와주세요. 네, 주행거리 97,847km 이렇게.
마일.
아, 마일이구나. 네, 요게 북미형 옵션 이렇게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이렇게 마일로 나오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이 친구가 주행거리가 한 15만 정도 넘은 걸로 확인해 주시면 되거든요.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지금 <laughs> GPS가 아직 안 잡히고 있는데 이게 해외 수출용이었었나 봐요. 그래서 북미형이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맵을 <laughs> 이게 웬 말이야. <laughs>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 이게 인터넷 SD 카드가 들어가면은 아마 이제 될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상태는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네, 확인해 볼게요. 네, 지금 이미 언어 설정도 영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에어컨 풍량 오토로 듀얼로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이쪽에 이렇게 볼까요? 시가잭도 있고 소켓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여기는 수납 공간 안쪽까지 이용하실 수 있겠고, 운전석에는 통풍과 열선이 지원되고 있고요. 동승석에는 열선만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컵홀더 2개, 그리고 armrest 수납 공간 하나, 둘, 이중으로 USB 포트, aux 단자, 소켓 하나 더 이용하실 수 있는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요게 차고 버튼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수출용 차량이다 보니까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래서 하이패스나 블랙박스 같은 거는 확인되고 있지 않고 ECM 룸미러만 이렇게 확인하면서 마지막으로 썬루프 확인해 볼게요. 왜 안 되지? 글라스가 아닌데? 안 열려요.
먹통 있는 거네.
이렇게 <laughs> 확인하면서 소개 마칠게요. 네, 북미형 풀옵션인 제네시스 380 함께 보셨는데요. 해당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믿차 어플 혹은 상단의 번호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가영이었습니다.